삼영엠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산업구조 변화 속에서 조선업과 그리고 원자력이 핫한 이슈 내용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제일 핫하죠. 조선과 원자력 산업의 전반적인 움직임을 말씀을 드리고, 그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상승이 가능한 시점인지 차트를 통한 매매 전략 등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렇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가 무엇보다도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를 캐치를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할 텐데 혼자서 정보 찾는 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기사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편하게 연락 주시는 방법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coughs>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조선업 재건 계획이 현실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2037년까지 최대 448척의 선박을 발주할 계획입니다. 이는 상선 그리고 LNG 운반선, 해군군함, 쇄빙선까지 포함되며 대규모 해양 인프라의 투자의 일환입니다. 특히 미의회가 발의한 조선 및 항만 인프라법은 미국에서 건조한 선박을 LNG 수출 운송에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에 따라서 현대미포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한국 조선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는 우리 조선산업이 글로벌 방산 그리고 LNG 운송 허브로 재부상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장주들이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고, 물론 대장주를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 저희는 저평가되어 있는 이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을 주시를 해서 수익을 더 올릴 수 있는 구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체코 원전 건설 사업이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총 26조 원이라는 규모였죠. 한국형 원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고 현재 프랑스 EDF와의 법적 갈등이 해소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단순 시공을 넘어서 한수원 그리고 한전, KPS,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대우건설 등 국내 핵심 원전 기업들이 팀코리아로 참여를 하고 있죠. 향후 중동, 동유럽, 남미 등 글로벌 원전 수출 확대의 교두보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되고 있습니다. 조선업도 호황을 맞이하고 있고 원자력 산업도 굉장히 슈퍼 사이클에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두 산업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 삼영엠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삼영엠텍은 조선과 원자력 산업의 배관 시스템 그리고 피팅류 고합금 부품을 납품하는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죠. 최근 글로벌 이슈에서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선 부분에서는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주요 조선사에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LNG선, 해군군함, 잠수함 등 선박의 필수적인 배관 부품을 공급 중입니다. 그리고 원자력 부분에서는 삼영엠텍은 원전용 내열, 내식 합금 부품 공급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SMR, 신한울 3, 4호기 등 향후 국내외 원전 확대에 따른 기자재 수요의 직접적인 수혜주입니다. 이처럼 삼영엠텍은 조선과 그리고 원전 산업이라는 양대 성장축에 동시에 포지셔닝된 독보적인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영엠텍은 지금 산업 중심에서 구조적 기회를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업은 미국과의 협력으로 글로벌 방산, 해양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해 가고 있고 원전 산업은 체코를 포함한 유럽 수출 가속화와 SMR 기술 리더십을 향해 전진 중입니다. 삼영엠텍은 이 모든 흐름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향후 산업 중심에서 지속적인 수혜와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삼영엠텍을 주목하지 않는 것은 조선과 원전이라는 거대한 산업 흐름을 놓치는 것과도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핵심적으로 봐야 될 종목이고 슈퍼사이클의 초입 단계이므로 여기서 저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 외인이 계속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많은 물량을 매도를 했지만 외인만큼은 삼영엠텍의 성장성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기준으로 해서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다시 이 부분에서 상승을 할 여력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봉을 보시게 된다면 이 5월 기준에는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 부분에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저항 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투자 포인트를 잡게 된다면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의 기준인 이 부분대가 저희가 공략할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삼영엠텍의 현재 주가는 아직 시장의 구조적 변화에 비해 과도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뉴스 모멘텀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는 중장기 수요 증가에 비하면 초입 국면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연간 실적이 개선되고 그리고 수주 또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이 뒷받침이 될 경우 2025년도에서 26년도는 이 회사의 재평가 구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조선업 호황과 원전 수출이 함께 본격화가 될 경우 이 기업은 기자재 업체 중에서도 중장기 복합성장 구조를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지만 저희는 손익비가 좋은 곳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겠죠. 현재 시점에서는 조정받는 구간을 지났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굉장히 매수를 하기 좋은 포지션에 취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매수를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겠죠. 산업의 변화와 그리고 뉴스 흐름에 반응하는 민첩한 투자 전략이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언급은 당연히 조선주에게 수혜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체코 법원의 결정이 발표가 된다면 원전 관련주가 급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이런 뉴스 기반의 가격 변동은 과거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삼영엠텍처럼 기초 체력이 강한 동시에 뉴스 모멘텀 수혜가 가능한 종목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물론 이 모든 상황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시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급등할 요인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혼자서 찾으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겠죠. 이럴 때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정보 공유방에서 원전 그리고 조선주 그리고 글로벌적인 산업 분야의 움직임 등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으니 이곳에서 정보를 받아보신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일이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방법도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재도 굉장히 매수를 할 좋은 포지션에 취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산업의 변화와 뉴스 흐름에 반응하는 민첩한 투자 전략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상승에는 당연히 이렇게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들을 체크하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단기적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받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손익비 좋은 매수가 될 수 있겠죠. 여기까지가 삼영엠텍 관련된 조선업의 현황과 원전 산업의 전체적인 이슈들에서 말씀을 드렸고 차트를 통한 매매 전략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하시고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와 자료들을 기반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